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땅을 다스리시고 주님 안에 믿음의 사람들을 품고 또 이끌어 가시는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 앞에 발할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온 주의 권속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루아침을 기도로 시작하는 주의 백성들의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월을 살아갈수록 갑자기 찾아오는 질병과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들로 하나님, 우리들의 삶이 주저앉을 때가 있고 절망에 찾아올 때가 참 많습니다. 주님, 그때마다 하나님 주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이기는 삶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의 진심으로 우리의 힘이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게 도와주시며 우리가 피할 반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들 가운데에 하나님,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고자 애쓰고 몸부림을 치는 가정 가운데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심정을 가지고 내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무엇을 말하는지를 늘 염두에 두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원망과 불평이 아닌 감사와 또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그러한 삶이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레미야 9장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 예레미야 9장 17절에서 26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 9장 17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읽겠습니다. 헛된 자랑의 제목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해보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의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이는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기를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부끄러움을 당하였구나, 우리가 그 땅을 떠난 것은 그들이 우리 거처를 헐었음이로다 함이로다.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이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벌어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 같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사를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살면서 살적을 깎는 자들에게라. 무릇 모든 민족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세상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네요. 할례를 받은 사람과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할례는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음을 성경은 얘기를 합니다. 겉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를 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지만 그의 마음으로 할례를 받지 못하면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과 똑같은 거 있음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예레미야를 보고 있고 또 예레미야 지금 그 9장 이야기는 여호와가 직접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쭉 읽어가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런 말씀을 계속 하잖아요. 현대어로 이걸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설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당신의 이야기를 하시는 설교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아무리 위대한 목회자가 설교를 한다 하더라도 성경만큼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현재 이렇게 하나님께 직접 하신 말씀을 우리가 대면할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고 축복받은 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그 어떤 누구가 아닌 내 자신이 듣고 누구의 기도가 아닌 나의 기도 제목으로 삼고 하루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곧 당신의 사랑하는 딸 유다 백성들에게 이 말, 그 심판을 알리면서 곡하는 부녀자들을 부르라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지금 당신께서 사랑하는 딸에게 어떤 화를 갖고 있는지, 무엇을 어떻게 벌을 내려고 하시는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 딸들이 못 알아듣는 겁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해서 깨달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 딸 자녀를 키우다 보면은 부모가 늘 이렇게 자녀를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하고 키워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분명히 행동하고 말하고 품은 것들이 잘못되면 야단을 칠 작정을 하고 앉혀서 애들에게 야단을 칩니다. 마음속으로는 깨달지 못하면 매를 들 작정을 하고 그렇게 야단을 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목조목 앉혀놓고서 얘기를 합니다. 너 이랬지, 이거 잘못했지, 너 이렇게 왜 했어? 질문을 던지면서 그렇게 아이를, 자녀들에게 묻지 않아요. 깨닫는 아이들도 있고 깨달지 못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심지어는 알면서도 바꾸려고 하지 않은 아이들도 있어요. 그러면 매를 들어요. 아마 매 한 대 안 맞고 자란 사람들은 별로 없고 부모님에게 크게 야단 안 맞고 자란 아이들은 별로 없는데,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성은 참 많이 악하지 않습니까? 태어날부터 악을 갖고 태어난 우리들의 모습이라 하나님보다는 내가 더 우선시 살고 살아갔던 우리들의 모습이라 참 우리는 그걸 깨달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습니다. 자기 스스로는 하나님을 아는 것 같지만 속에 하나님을 거저 생각하지도 않는 그 모습을 하나님은 보셨고 이제 매를 들 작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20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곡하는 부녀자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즉 깨달지 못하는 자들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라고 하는 이 말이 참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녀들이 커서 걸을만 할 정도 되어지면은 이 아이를 데리고 장례식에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장례식에 가가지고 사람은 다 죽어 누구나 할 것 없이 이렇게 죽는단다라고 죽음을 가르친다고 합니다. 이 죽음을 가르쳐서 죽음이 뭔지 아는 아이와 죽음이 뭔지 모르고 살아가는 아이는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다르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녀들에게 죽음이 뭔지를 가르쳤던 이 백성들인데, 근데 이제는 죽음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복이 어디서부터 오는지, 평안이 어디서부터 오는지 전혀 잊어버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나는 그냥 오늘만 살면 된다 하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하나님은 죽음을 가르치고 슬픈 애가를 가르치고 그리고 그들에게 다시 하나님을 인식하고 바로 생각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여러분, 출애굽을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애굽을 이끌어 오실 때에 10가지 재앙을 주죠. 근데 그 중에 맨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그 죽음이 임할 때에 애굽의 장자들이 또 동물들이 수컷들이 어디에 있는지 할 것 없이 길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궁궐에 있든지 다 죽게 하지 않습니까? 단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만 지나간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그와 같은 재앙이 오늘 남유다 백성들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때 임한 장자 죽음보다 더 심한 죽음입니다. 그때는 장자만 죽었고, 근데 지금은 뭐예요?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죽는 거예요. 남유다 백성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은 21절에 보게 되면 사망이 창문을 통해서 들어와서 궁궐에 있든지 집 안에 있든지 또 길거리에 있든 어느 곳에 있든지 사람들이 죽어갈 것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살던 자랄 때만 하더라도 누가 죽었다 이런 것은 되게 큰 이슈였습니다. TV에 봐서 누가 죽었더라 이런 얘기가 있으면 아주 그냥 그 얘기가 하루 종일 동네 사람들에게 오고 내렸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사람이 누가 죽은 이야기는 듣기가 참 어려웠던 그런 시대가 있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이 모바일폰을 우리가 갖고 살아가는 시대를 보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지, 이제는 뭐 수십 명 누가 죽는 거에 대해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아이쿠 아이쿠 하면 다예요. 그것도 뭐 한국 이야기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일어난 사건 사고들이 얼마나 많이 우리는 들립니까? 그러다 보니 우리는 이 죽는 것에 대해서 점점 무감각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그저 나한테 숨이 붙어 있는 지금의 이 순간만 그냥 살다가 가면 그만이다. 누구나 다 가는 세상 그냥 편안히 살다가 가자. 누리다가 가자 하는 생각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이 메시지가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슬픈 애가를 부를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다 죽는 존재인 건 맞습니다. 세상이 깨어진 세상이라는 것을 우리는 맞습니다. 이 땅에는 영원한 생명을 구할 수 없고 영원한 행복과 만족을 얻을 수 없는 그런 땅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애가를 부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있으셔야 합니다. 내가 살아가는 것이 다가 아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부름을 갈 수 있는 그런 존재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믿는 슬픈 애가를 부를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어야 우리에게 어떤 일이 닥친다 하더라도 믿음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다가 임하는 죽음이 코앞에 닥쳐버리면 모든 사람들은 기절할 만큼 두려워 떨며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죽습니다. 세상이 이런 거구나 안일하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더라도 하나님 앞에 이 세상을 바라보고 내 자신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깨닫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사는 법은 알지만 죽는 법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즐기는 것은 알지만 슬픔이 찾아왔을 때 이기는 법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복을 누리는 것은 알지 모르지만은 고통에 찾아왔을 때 이것을 해결하는 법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슬픈 애가를 부르기보다는 그저 스스로 좌절하고 자기 자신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이 시대에 너무나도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압니다. 그리고 오늘 이런 말씀 앞에 우리 인생을 한번 더듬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22절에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2절에 보시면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벌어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과 같게 될 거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의 백성들이 추수해서 거두지 못한 곡식단 같이 그저 길거리에 버려진 바 될 것 같다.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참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전에 하나님을 빼버리고 성공하려 했고 행복하려 했고 복을 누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큰 불행이고 큰 죄악인 것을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누가 추수하지 못한 곡식단 것처럼 벌어진 신세가 되어졌을까? 하나님을 알지 못한 이유라고 성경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속에서 하나님을 빼버린 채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위험한 일이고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성경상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배제해버리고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려고 합니다. 그것이 너무나 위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더 늦기 전에 하나님 안에 산다는 것, 더 늦기 전에 주님을 찾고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 여러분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여러분 주변의 가족의 친척들 가운데 아직도 주 안에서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이 있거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거든, 지금이 기회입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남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처럼 질병이 너무나 많은 때가 없는 것 같아요. 툭하면 암이고 툭하면 병에 걸리고 사고 사건들이 너무 많이 들려옵니다. 여기에서 벗어날 사람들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 닥치기 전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 주 안에서 인생을 살아가는 법을 배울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더 강하게 얘기하시는데 이것은 오늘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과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입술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어리석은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인간의 용맹을, 그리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고 선포를 해버립니다. 지혜와 힘과 이 재물, 이 세 가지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가장 우선시하는 것이고 가장 가지고 싶어하는 것이 이 세 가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는 이유가 뭐냐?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혜를 더 얻기 위하여, 더 힘을 얻기 위하여, 더 부하기 위하여, 더 가지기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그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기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십니다. 그것을 자랑하지 말아라. 요한복음 17장 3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다. 영생이 뭐냐? 하나님을 아는 것. 내가 지금도 살고 죽어도 사는 그 영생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 안에서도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이 땅에서 행하시는 자인 줄을 깨닫는 것, 이것을 가지고 자랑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잠언 21장 30절에 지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힘도 어떤 재물도 어떤 지혜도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이 없어요. 하나님만의 이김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참 많이 약합니다. 어쩌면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알기 위하여, 더 가지기 위하여, 더 힘을 얻기 위하여 더 살아가려고 애쓸 것입니다. 자기 자책감에 빠지거나 열등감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어쩌면 더 많이 가지려고 그러고 더 많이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이기는 거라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이고 힘이고 능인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주를 위하여 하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사명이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깨닫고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도하여 주십시오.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서 애가를 부릴 수 있는 그 믿음을 달라고, 어떠한 고난과 슬픔이 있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을 달라고, 영적으로 깨어져 있는 시각을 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이 아침에 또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의 기도 제목은 더 늦기 전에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는 친척들, 또 가족들, 또 아는 이웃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셔서 하나님 안에 나올 수 있도록 이 아침에 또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길 바랍니다.